자, 대천사 토벌전 10억이 뚫렸습니다. 이번에 나온 신규 쿠키 크림 브륄레맛 쿠키를 이용해서 신규 공속덱 조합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담하고 과감한 표현을 하려면 그만한 실력이 받쳐.
자, 이 조합 자체는 다크카카오 서버에 화면에 자막에 보이는 분이 직접 만드신 조합이고요. 자, 관련된 공략 링크는 목성님이 작성해 주셨는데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먼저 토픽 설명부터 가자면, 자, 보물은 호루라기 공속 보물 시계인데, 자, 호루라기 적용 대상은 신규 쿠키 크림브륄레랑 트위즐 쿠키한테 가게 하면 되고요. 공속 망토 같은 경우에도 트위즐하고 신규 쿠키한테 가면 됩니다. 자, 세팅을 알아보면 마들렌은 쿨은 8% 이상 맞춰주시면 좋고요. 저 라즈도 섞어보고 all 라즈도 해봤는데 all 치명이 제일 잘 나옵니다. 혹시나 치명타 토핑이 부족하신 분들은 라즈베리 섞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공속은 7% 이상인데 저는 10% 이상을 권장드립니다. 왜냐하면 대천사의 직사기가 트위즈 젤리한테 가는 경우도 있어요. 마들렌 10% 이상 이렇게 잡아주면 직사기가 트위즈 젤리한테 안 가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렇게 10% 못 맞춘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따로 대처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유가 된다면은 공치. 자, 트위즈 젤리는 권장 쿨 타임 7.5% 이상, 저는 8.9를 줬는데 어차피 타이밍을 의도적으로 맞춰서 쓸 거라 엄청나게 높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7.5% 이상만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공속은 망토보물 받을 수 있게끔 맞춰주시면 됩니다. 마들렌보다 공속이 높으면 돼요. 자, 민트초코는 쿨 타임 세트 효과 제외하고 24.7% 이상, 나름 이게 되게 세팅이 힘들 겁니다. 그리고 공속은 10% 이상이 좋습니다. 이 두 가지만 신경 써주시고요. 나머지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그리고 크림 브륄레맛 쿠키, 공격력, 치명타 확률, 공속 요 세 가지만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쿨은 필요 없습니다. 자, 공속은 12% 이상 세팅해주시면 되고요. 자, 슈크림은 만약에 마법사탕이 30강이 아니다 하면은 all 애플젤리 해주시고요. 30강이다 하신 분들은 3 애플젤리 2 라지 해서 쿨 타임은 8% 이상인데 저는 쿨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치확은 요 세트 부옵션 37로 맞춰주시면 돼요. 자, 빌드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화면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천사 99단계 연습 모드로 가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여러분들 민트초코 예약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트위즈 젤리 예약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자, 보스 출연 되면은 바로 슈크림 두 개 동시에 이렇게 발동시켜 주고요. 자, 그 다음에 민트초코 예약.
자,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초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구슬로 발동시키는 게 제일 좋아요. 어떠냐? 자, 이 구슬 있죠? 구슬이 날라오는데 이 구슬이 트위즐 젤리 이쪽에 닿기 직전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닿기 직전, 지금. 보통은 초로 뭐 57초에 누르라고 생각해도 되는데 그것보다도 이 구슬 기준으로 하는 게 좋아요. 그거는 이따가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닿기 직전에 써주시고 그 다음에 민트초코 나가자마자 바로 슈크림 예약입니다. 왜냐? 마들렌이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민트초코 발동되면 바로 슈크림. 자, 그리고 마들렌은 54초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54초 되면, 자, 여기서 여러분들 54초 지나서 좀 더 늦으면은 침묵에 걸리기 때문에, 자, 54 바뀌면 마들렌 눌러주세요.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54초 눌렀는데 트위즈 젤리가 즉사기에 걸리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마들렌을 여러분들 55초에 눌러주시거나 아니면 공속 설정이 잘못된 경우도 있거든요. 공속 망토는 여러분들 신규 쿠키 크림 브륄레랑 트위즐 젤리가 받아야 됩니다. 망토 보물이 적용되는지 잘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 공속 우선순위는 크림 브륄레랑 트위즈 젤리가 가장 높아야 되고요. 민트초코는 10% 이상, 마들렌도 제 기준의 권장은 10% 이상입니다. 자, 하지만 마들렌 공속 8% 이상밖에 못 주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55초에 눌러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그 다음에 민트초코 예약, 민트초코 예약을 반드시 해주시고요. 자, 트위즈 젤리 되자마자 바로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슈크림은 바로 누르지 말고 민트초코 나가고 난 다음에 바로, 자, 57초 때 크렘브륄레 맛 쿠키가 구슬 닿기 직전에 누르는 이유는, 자, 여기서 비석이 아직 안 깨졌죠? 57초 되자마자 너무 일찍 누르면은 지금 스킬이 바로 나갑니다. 그러면 공격이 이 비석한테 바뀌면서 딜 손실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스킬을 늦추는 이유에서 구슬 두 개가 닿기 직전에 누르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비석이 깨진 상태에서 스킬이 나갔기 때문에 본체한테 딜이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민트초코 나가자마자 마들렌, 그리고 트위즈 젤리랑 슈크림은 자동으로 나가게끔 놔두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중요합니다. 여기 크렘브륄레 맛 쿠키 바로 스킬 나가자마자 민트초코 연타해서 바로 눌러줍니다. 침묵 걸리기 전에 두 개 쿠키 스킬이 다 나가야 됩니다. 요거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트위즈 젤리 스킬을 써야 되는데 트위즈 젤리를 이렇게 예약 걸고 먼저 쓰면 절대 안 되고요. 자, 이렇게 민트초코 예약을 걸고 이 비석이 떨어지는데 비석이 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 5개가 땅에 다 박히고 난 다음에 트위즐 젤리, 자, 그 다음에 슈크림 발동.
그 다음에 민트초코, 마들렌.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자, 그리고 영상에서는 크렘브륄레 쿠키를 비석 다 깨지고 난 다음에 자, 바로 누르게 되는데 그렇게 해주지 말고 얘를 9초에 누르면 딜이 더 잘 나옵니다. 자, 그래서 화면과 같이 비석 다 깨졌다고 크렘브륄레 쿠키 바로 누르지 마시고요. 화면에 보이는 시계가 9초가 남았을 때 그때 크렘브륄레 쿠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매우 빠르게.
자, 마지막 민초 누르고요.
클라이맥스입니다.
자, 슈크림 스킬 써주고, 자, 그 이유가 이 슈크림 버프가 마지막에 들어가는데 그거랑 좀 더 스킬이랑 겹칠 수 있도록 9초에 눌러주는 게 가장 딜이 잘 나옵니다.
클라이맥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억이 넘는 딜을 볼 수가 있고요. 스펙이 높은 분들은 10억 이상 평딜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최대 10억 1000만까지도가 있습니다. 자, 상세 딜을 보면은 크렘브륄레 쿠키가 혼자서 6억이 넘는 딜, 그리고 트위즐 젤리는 2억 7,600, 마들렌이랑 나머지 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신규 쿠키 키워야 되는 이유를 알겠죠? 5초만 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영성으로도 거의 7억 가까이 나오는 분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신규 쿠키 키워야 되고요. 자, 현재 가장 잘 나오는 이 5개 쿠키를 앞으로도 여러분들 집중적으로 키워야 될 상황이 됐습니다. 자, 관련된 공략 글로 읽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자, 혹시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